LJ비뇨기과의 이주형, 장수현 원장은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신촌 세브란스 병원 비뇨기과 전문의를 수료하였습니다. 이후 지난 십팔 년간 LJ비뇨기과를 운영하면서 쓰리엠 음경 확대와 추가 진피 조루수술에 관한 오십 차례 이상의 국제학회 발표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세계 성기능학회, 유럽 성기능학회, 아태 성기능학회, 세계 성학회, 세계 남성학회, 유럽 성학회, 북미 성기능학회, 미국 비뇨기과 학회 등 세계적인 권위의 학회를 망라하여 엘제이 의료진은 전문가들로부터 인정받아왔습니다. LJ비뇨기과 저장 진피 쓰리엠 확대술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외모적으로나 촉감적으로 결과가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두 번째, 안전한 범위 안에서 최대의 확대 효과를 내고 평생 동안 확대 효과는 유지됩니다. 세 번째, 발기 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네 번째, 함몰 음경을 확실히 해결하여 외모적으로 자신감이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 다층 박리 기법이라는 엘제이 의료진이 세계 최초로 발표한 수술 기법으로 턱짐 현상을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 번째를 살펴보겠습니다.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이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개최되었고, 여기서 LJ비뇨기과 의료진은 조루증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과 이에 대한 치료 방법, 그리고 조루수술법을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의 추가 진피 조루수술의 기본 바탕이 되는 중요한 발표 내용으로 인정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만곡증 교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수십 차례 이상 많은 남성 수술을 해외 학회에 발표하고 전문가들로부터 인정받은 LJ비뇨기과 의료진의 역량을 결집하여 매우 높은 만곡증 교정 수술의 성공 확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음경 확대, 조루 수술만 하는 곳과 이것저것 다 진료하는 곳의 수술 실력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LJ비뇨기과는 음경 확대, 조루 수술만을 중점으로 시행합니다. 다른 남성 수술들, 여유증, 체형교정, 전립선은 아예 하지 않습니다. 음경 확대, 조루 수술만을 철저한 예약 시스템으로 운영하고 일 인 대기 공간을 운영합니다. 철저한 프라이버시 보호가 엘제이의 특징입니다.
LJ 추가 진피 조루수술 개발 국제학회 발표 검증 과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 개최 아이씨에스엠 세계 성의학회 International Consultation of Sexual Medicine에서 추가 진피 조루수술을 세계 최초로 발표, 호평받았습니다. 이후 프라하 개최 더블유에이에스 세계 성학회 Congress of the World Association of Sexology에서 추가 진피 조루수술을 발표하여 획기적인 조루치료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삼 번째를 알아보겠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유럽 성학회 European Federation of Sexology에서 쓰리엠 복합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한 발표로 호평받음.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과 복합적으로 시행될 수 있는 각종 이물질 제거 수술 Foreign Body Removal에 대한 고난이도 수술 기법에 대한 발표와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의 안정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시술 방법에 대해 발표, 호평받음. LJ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칠 번째 발표를 살펴보겠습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개최된 이천십이 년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에서 LJ비뇨기과 의료진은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법의 보고라는 제목으로 발표하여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국내 의료진으로서는 최초이자 전무후무한 수상 실적입니다. 쓰리엠 확대술의 안전성, 자연스러움, 탁월한 수술 효과가 수상 이유들이었습니다.